Hello everyone, it's Haggadah time. Today let's talk about second Jacob. 두 번째 야곱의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오늘은 What's the calling of Israel? 이스라엘 야곱이라고 하는 그 야곱에게, 이스라엘에게 주신 소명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 거야. 우리 지난 시간에 야곱이 하나님께 베델에서 기름을 붓고 축복을 받은 이후 야곱은 삼촌 라반 집으로 갔어. 그리고 그 라반 삼촌 집에서 야곱은 엄청난 부자가 되었어. 그리고 he got two wives. 두 명의 레아와 라헬이라고 하는 아내를 얻게 되었지. 이 아내 둘과 엄청난 부자가 된 야곱은 이제 형 에서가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졌어. 그래서 야곱은 형을 만나러 출발하기로 작정을 했지. 그래서 형을 만나러 가는 길에 많은 재산과 곡식과 동물들을 데리고 형을 만나러 가는데 그때 야곱의 마음이 어땠을까? 헉, 너무 무섭고 떨렸어. 왜냐하면 예전에 형 에서를 속여서 도망을 갔었잖아. 그래서 형이 또 혼내거나 복수를 할까봐 무서운 마음에 Let's divide into two teams. 우리 가족을 두 개의 팀으로 나누어서 형을 만나러 갑시다 라고 작전을 세웠지. 그래서 형을 만나러 가는 길 얍복강이라고 하는 강가에 도착했어. 그 강가에 도착한 그날 밤 야곱은 너무 떨렸어. 형이 나한테 복수하면 어떡하지? 나를 미워하면 어떡하지? 떨리는 마음에 얍복강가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난 거야. 그리고는 천사와 제이콥이 계속 밤새 씨름을 했어. 씨름을 하는 중에 천사가 제이콥한테 물어봤어. What is your name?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그 천사가 야곱의 이름을 몰라서 물어봤을까? 아니야. 천사가 야곱에게 너 이름이 무엇이니? 라고 물어본 건 너의 삶의 존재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왔니? 라고 야곱의 삶의 모습을 물어보신 거였어. Jacob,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사실 사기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대. 그래서 그동안 제이콥은 늘 사람들을 속이고 형을 속이는 사기꾼의 모습으로 살아왔었어. 그걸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제이콥에게 What is your name? 이름을 물어보신 건 그동안 너가 살아왔던 모습을 회개하고 뉘우치라는 시간으로 물어보신 거야. 그리고는 My name is Jacob 이라고 야곱이 고백하는 그 순간 야곱이 그동안 자기가 잘못한 것들을 깨닫게 되었고 그 순간 밤새 천사와 씨름하던 야곱의 다리가 broken 부러지면서 그 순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Your name will no longer be called Jacob. 너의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다. Your name is Israel. 이스라엘이 될 것이다. Because you have fought with God and with man. 너가 하나님과 사람과 싸워서 이겼기 때문이다. 라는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을 주신 거야. 이스라엘이란 이름의 뜻은 이제부터 너는 이 민족의 대표가 될 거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권위 아래에서 순종하며 축복으로 살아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이제부터는 사기꾼, 내 마음대로 살던 사기꾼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구원 아래서 순종하며 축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야. 이건 이스라엘 Jacob의 이름만이 아니라 그 Jacob의 민족들, 자녀들인 지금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도 모두 이스라엘이 되었고 우리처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 자녀들도 모두 이스라엘의 이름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지. 그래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가진 사람 우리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려운 일들을 도움을 받고 힘써서 이겨낼 수 있는 존재들이 된 거야. 그 다음 눈을 뜨고 나니까 야곱이 어떠한 모습을 대면하게 되었냐면 브니엘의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어. 브니엘의 아침이란 건 하나님의 얼굴을 face to face 대면하게 되었다는 뜻이지. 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Jacob, 이제는 이스라엘로 이름 바뀌었지. 이스라엘이 이제 아침을 맞이하고 형 에서를 만나러 갔어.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 과연 형 에서가 야곱을 이놈의 새끼 하고 혼을 내고 기다리고 있었을까? 아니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Jacob의 어려웠던 사기꾼의 모습들이 해결되고 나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풀리고 나니 사람과의 관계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어. 그렇게 기분이 속상해 있고 화가 났던 에서의 마음에도 하나님이 용서의 마음을 부어주셨고 형 에서는 기쁨으로 동생 야곱, 이스라엘을 맞이해 주었어. I'm sorry, my brother. Jacob이 형 에서에게 잘못을 용서, 뉘우치고 고백하는 순간 에서는 Oh, my brother, forgive you. 걱정하지 마, 나의 사랑하는 동생 야곱아. 내가 너를 용서할게. 라고 화해의 감격이 일어난 거지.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힘으로 힘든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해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이 되셔서 우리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실 거야. Okay, this is today's Haggadah words. 자, 그러면 오늘의 하가다 words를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 오늘의 하가다 이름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이야. Genesis 32:28. 창세기 32장 28절.
Your name will no longer be called Jacob. 너의 이름은 더 이상 야곱이 아니야. But Israel. 이스라엘이야. Because you have fought with God. 너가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고 and with man. 사람과도 싸워서 이겼기 때문이다. Amen. 자, today's memory verse를 우리 한번 쌤이와 함께 연습해 보도록 해볼게. Let's go, Sammy. Sammy, come out. Hello, Sammy.
Hello, Mom.
Okay, why don't you practice today's memory verse with our Bible hands? Okay? 자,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말씀 연습해 한번 같이 해볼게요. Genesis 32:28.
Genesis 32:28.
Your name will no longer
Your name will no longer
called Jacob, be called Jacob,
be called Jacob,
but Israel.
but Israel, because
Because you have fought with God
you have fought with God and with man
and with man and have won.
and have won.
Amen.
Amen.
오케이. 와, 오늘 말씀 조금 어려웠지만 잘했어요. Okay, there are four new words. 네 개의 new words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해볼게요. What does it mean, Israel? Israel. What does it mean, Israel?
이스라엘이란 나라.
나라 맞아요. 이스라엘 나라도 이스라엘이고 오늘 누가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었지?
야곱.
야곱, right? Jacob's new name is Israel. Say it together. Isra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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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good. And what does it mean, fight? Ah, yes.
싸우다.
Can you fight with me? Okay, come on. Oh, yes. 싸우는 거를 fight이라고 해요. Fight, fight, fight.
Fight, fight, fight.
오케이, 오늘 제이콥이 누구와 싸워서 이겼지? Jacob fought with God.
God.
Yes. 하나님과 싸워서 이기고 and fought with 누구랑도 싸워서 야, 야, 야. Fight with man.
God.
사람과도 싸워서 이겼대. Man. 자, man인데 M-E-N. M-A-N이 아니고 M-E-N이라고 써있으면 여러 명의 사람들을 man이라고 해요. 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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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ave won. 이겼다. Won의 현재형은 win이에요. Win은 무슨 뜻이라고?
이기다.
이기다. Very good. Win. See, win.
Win.
Win, win, win.
Win, win, win.
Can you win? Can you fight with mom? And will you win?
No.
못 이길 것 같아요? <laughs> 엄마 파워가 excellent하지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의 말씀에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사람과 싸워 이겼다라는 말씀이래.
오케이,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고 오늘의 하가다 말씀 끝내도록 해볼게요. Genesis 32:28.
Genesis 32:28.
Your name will no longer
Your name will no longer
be called Jacob,
be called Jacob, but Israel, because
but Israel, because you have fought with God.
you have fought with God.
You have fought with God. You have fought with God and with man
You have fought with God and with man,
and have won.
and have won.
Amen.
Amen.
Thank you very much, Sammy. See you next time. Bye-bye, everyone.
Bye-bye.